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반가운 얼굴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향알못입니다.
오늘 저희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은 서로에게 대리 쇼핑을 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해요. 서로를 위해서 20만 원치 정도의 쇼핑을 했어요. 우리 향알못은 요거 하면은 참 잘 어울릴 것 같아 하는 향수라던가 옷, 화장품 이런 거 제가 골라줬고, 향알못도 또 저를 위해서 옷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골라줬거든요. 그래서 어떤 제품들을 저희가 서로를 위해 골라줬는지 소개하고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우리 향알못을 위해서 향수를 하나 골라와 봤어요. 요거는 모스키노의 토이2 오드 퍼퓸이라고 하는 향수고요. 아무래도 향알못이 약간 귀엽지?
뭐야? 생긴 거는 괜찮구만.
요렇게 귀여운 곰돌이 모양의 향수거든요.
어,
그래서 얘가 비누향, 섬유유연제향 이런 거를 좋아하고 좀 그런 거 외에는 다 배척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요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과일 냄새 같은 게 많이 났는데 지금은 과일 냄새랑 약간 화장품 냄새가 섞인 듯한.
맞아. 맞아. 나도 이거 딱 뿌렸을 때 뭔가 메론 냄새?
음.
아니면 리치 냄새? 그런 과일 냄새가 이렇게 딱 나는 거야.
어,
근데 물기도 느껴져가지고 샴푸 냄새 같지 않아? 과일 샴푸 냄새?
그렇구네.
그치?
향수가 들어간 샴푸 냄새?
아, 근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단향, 과일 느낌 이런 건 조금 사라지고 좀 뽀송뽀송한 비누향?
음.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아까 처음이랑? 음,
이런 느낌으로 남아가지고 좀 첫 향보다 잔향이 더 매력이 있지 않나 싶어.
음. 어, 근데 좀 향이 여러 가지가 나는 거 보니까 조금 가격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건 한 얼마쯤 할 것 같아? 오, 7만 원대?
7만 원대?
너는 그럼 만약 이거 향수를 뿌린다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 뿌리고 싶어?
굳이 뿌려야 된다면 화장실에다가 <laughs> 화장실 쓰고 방향제로 약간 아니.
내 몸에 뿌리고 싶진 않다. 근데 내가 뿌리면 나한테는 좀 어울릴 것 같은 향기야?
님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
아, 진짜? 왜? 나는 좀 달콤한 냄새가 어울려?
내가 여러 가지를 맡아봤잖아. 여태까지 너한테 나는 모든 냄새 중에. 그래서 막 외국인 냄새도 있고 막 이상한 별의 휘황찬란한 냄새 다 맡아봤는데 근데 요 정도면 그래도 내가 욕은 하지 않겠다.
<laughs>
이런 그런 느낌.
아, 진짜. 약간 향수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는 이런 말이 있어. 되게 비싼 거 이렇게 좀 프리미엄한 그런 향수를 niche 향수라고 하고, 그냥 올리브영 같은 데서 파는 그런 향수를 패션 향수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비싼 niche 향수 뿌릴 때보다 패션 향수 뿌릴 때가 더 사람들의 반응이 더 좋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 향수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근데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맞는 게, 얘를 만날 때마다 항상 그래도 나름 되게 비싼 향수를 <laughs> 비싼 niche 향수를 뿌리고 오는데 그건 또 희한하다 그러고. 그런.
가끔 이게 냄새가 휘황찬란해. 이거 만날 때마다 조금씩 바뀌긴 하는데 어쩔 때 만날 때는 약간 외국인 냄새가 나고 어쩔 때 만날 때는 또 인형에서 날 뻔 마시마로 냄새 같은 게 나기도 하고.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보면은 뭔가 되게 유치한 느낌일 것 같긴 하지만 이 향수를 만든 조향사가 뭐 불가리 향수도 우리 다 아는 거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구찌, 블룸, 플라워바이 겐조 진짜 유명한 패션 향수들 많이 만들고 뭐 킬리안, 르라보, 페날리곤스 이런 niche 향수들까지 다 만든 그런 조향사가 만든 그런 향수라 가지고 저렴하다고 해서 꼭 향이 뭐 싼 느낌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다.
음. 근데 진짜 절대 싼 류의 냄새는 아니야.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게 다른 유명한 niche 향수랑 향이 굉장히 흡사하다 이런 리뷰가 있는 거야.
음.
바로 이 바이레도 블랑쉬라는 향수인데 이게 굉장히 되게 베스트셀러야. 이제 너무 이게 인기가 많고 잘 팔려서 niche 향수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조금 애매한 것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진짜 쓰는 사람 많고 베스트셀러인 바이레도 블랑쉬라고 하는 향수인데요.
음.
모스키노 토이2랑 바이레도 블랑쉬랑 향이 되게 비슷하다. 요거의 어린 버전이 요거다.
어린 버전?
요런 느낌이 있길래 얘한테도 뿌려보고 맡아보라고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블랑쉬를 뿌려서.
진짜 좀 비슷한 느낌이네. 근데 님 이걸 맡았다가 내가 이걸 맡았는데 요거 그 방향제 냄새 갑자기 그걸로 바뀌었어.
아, 그래? 아니 근데 나도 약간 어떻게 느꼈냐면은 그냥 뭔가 숙박시설에 비치돼 있는 그런 샴푸 알지?
아, 그 냄새인가 봐.
<laughs> 이렇게 공용통에 담겨져 있는 이게 무슨 샴푸인지 이렇게 잘 모르겠는 그런 거 있잖아.
진짜. 근데 또 이렇게 얘랑 얘랑 번갈아 가면서 맡으니까 비슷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얘가 조금 더 무겁게 느껴져. 좀 더 답답한 느낌으로 나.
블랑쉬가? 나는 약간 어떻게 느끼냐면은 여기에 있는 달달한 과일 향이 쫙 빠진 느낌이 뭔가 바이레도 블랑쉬 같다? 요렇게 느껴지거든? 이거를 비슷하다는 걸 아는 상태에서 맡으니까 좀 비슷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걸 모르는 상태로 맡으면은 비슷한가?
<laughs> 비슷하지 않은 것 같은데?
다르다는 생각이 나도 많이 들어. 아, 그리고 내가 아까 이 바이레도 블랑쉬가 되게 베스트셀러라고 했잖아. 이게 왜 베스트셀러인 것 같아?
왜 베스트셀러지? 싼가?
<laughs> 이게 근데 왜 유명하냐면은 깨끗한 비누 냄새, 섬유유연제 냄새가 난다고 되게 유명하거든?
나는 전혀 깨끗하다고 느끼지 않고 약간 그냥 탁하고 막힌 공기 냄새처럼 느껴져.
아, 진짜?
머스크 같은 게 많이 섞여서 그런가?
맞아. 너 이제 향자말 됐다. 이거 뭐
아니, 내가 존나 싫어하는 게 머스크 향이잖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거가 깨끗하고 가벼웠다는 느낌이 안 들어.
별로 청량하지 않아서 네 스타일도 아니고 왜 인기 많은지도 모르겠다.
음, 음. 그렇지. <laughs> 바로 그것이지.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다음으로는 제가 얘를 위해서 사준 건데 스너글 곰돌이 방향제예요. 이거는 옷장 같은 데 이렇게 놔둬도 되고 그냥 화장실 같은 데 이렇게 걸어놔도 되고 그래서
안에 끈이 들어있어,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류의 딱 그런 냄새야.
맞아. 깨끗하고 시원한데 상쾌하고 뽀송하고 어렵지 않고 이런 냄새?
가볍고 그런 고급진 냄새는 아닌데 나는 원래 이런 류의 냄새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좋아.
어떻게 생각해?
섬유유연제 같은 그런 냄새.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또 옷도 서로를 위해 골라줘 봤거든요. 얘가 저를 위해서 사준 옷입니다. 짜잔! 요거 한번 제가 지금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입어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는 이게 여기에 있었으면은 했는데 이렇게 위에.
아, 어깨. 아, 이거 미이라 같아. <laughs> 미이라 알지?
<laughs> 약간 붕대 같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나 이렇게 아니면 뭐 이렇게 백신 맞으러 갈 때 이거 입고 가가지고 <laughs> 여기 굳이 오픈할 필요 없이 화이자 2차요?
<laughs> 아, 오픈할 필요 없이 여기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laughs> 이제.
<laughs> 그래서 이거는 보건복지부가 좋아하는 옷, <laughs> 질병관리본부가 좋아하는 옷이라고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laughs> 그리고 저도 또 이 친구를 위해서 옷을 골라줘 봤습니다. 이런 티셔츠예요.
아주 청량하구만.
이거 귀엽죠? 제가 요거랑 같이 입으라고 청바지도 같이 골라줘 봤어요. 요거입니다. 이거랑 요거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사줘봤는데 어때 요거는? 바지는?
근데 이게 와이드 핏이라고 해가지고 받았는데 내가 입었을 때 생각보다 그렇게 와이드 핏이 아니었어.
별로 네 스타일 아니야?
아니 뭐 사줬으니까 입어는 주겠다 그런 느낌이지 뭐.
<laughs> 그리고 얘도 또 저한테 바지를 골라줬어요. 착시현상이 일어날 것 같은 반지인데요. 되게 시원한 소재고 가볍고 입어봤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실용적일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이 컨텐츠를 기획했을 때가 그때 거의 초여름이었잖아. <laughs> 현생이 바쁘다 보니까 이제서야 만나가지고 살짝 요걸 입으면은 좀 추워.
그럼 이제 집에서 입으면 되지 뭐.
그리고 얘가 또 저를 위해서 여름 옷을 <laughs> 골라줬어요. 요거는 왜 나를 위해 골라줬는지.
사실 이제 이런 스타일은 나도 잘 안 입고 이제 미지도 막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 건 내가 알고 있는데 결혼식 하객 옷으로 입고 가면 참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 남편, 상대방 부모님 만난 상견례 자리 이럴 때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릴 스타일이잖아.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럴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바는 봤다.
사실 이런 스타일을 제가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아요. 이렇게 막 꽃무늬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저희가 진짜 모든 것이 다 다르지만 옷 취향은 약간 좀 비슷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옷 같은 거 쇼핑하러 갈 때 제일 잘 맞는 애가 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홍대 가면은 포에버 21 있고 뭐 버시카 있고 H&M 있고 이렇게 자라 있고
홍대 패션의 성지였을 때.
맞아. 그때 항상 이제 요런 헐버트 요런 뭐 이상한 거 <laughs> 요런 거 사서 아 예쁘다 이러면서 서로 입곤 했는데 요즘에는 우리가 또 바쁘기도 하고 홍대도 그런 가게들도 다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꿋꿋하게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laughs> 요거를 제가 골라줘 봤습니다.
사라졌어.
얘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도 네, 제가 골라줘 본 건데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지?
아, 그렇지. 맞아.
한번 소개를 해줘봐.
요거 옷의 비장의 무기는 바로 뒷판에 있어요. 뒷판에.
오, 진짜 예쁘다.
이런.
오. 네, 어때? 마음에 들어?
아우, 좋습니다. 커요. 좋아요.
<laughs> 맞아.
괜찮습니다.
그래서 되게 예쁘고 얘한테 잘 어울린다 생각해서 요거 참 잘 샀다. 그리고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던 마스카라 이거를 사줘봤거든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인데
이제 내가 이거를 쓰기 전에 메이블린 폴시인가? 보라 색깔 그거를 쓰고 있었는데 미지가 이걸 좋다고 해서 뭐 써봤는데 진짜 좋아.
그지?
이게 메이블린 그 폴시보다 더 잘 올려주고 또렷하고 고정도 잘 되고 번지지도 않고 뭐 거의 찬양 수준인데 뭐 어쨌든 좋아.
맞아. 약간 우리가 막 이목구비가 아주 뚜렷한 그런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화장할 때 엄청 빡세게 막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거의 눈에 모든 공을 다 들이지.
맞아. 마스카라도 저는 막 이렇게 한 올 한 올 여리여리하게 자연스럽게 발리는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무조건 빡! 볼륨, 파워 컬링 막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이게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근데 그 리뉴얼 된 거는 너무 깔끔하게 발려. 이게 별로야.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내 기준으로는 이게 훨씬 좋아서 이거 리뉴얼 전 거를 좀 쟁여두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
진짜?
네, 이렇게 오늘은 향알못과 제가 서로를 위해서 쇼핑을 해줘봤습니다. 역시나 향수는 얘 마음에 안 들었고 <laughs> 그리고 뭐 옷이나 뷰티 같은 거는 그래도 얘 마음에 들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그리고 향수는 그냥 내가 다 쓰겠다. <laughs> 이렇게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나와주신 향알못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